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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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다 먹었다. 못 지나가요. 못 지나가요. <laughs> 맞아. 주인 닮아서 그렇다고? 그럼 나도 뭘 먹여줄 거야? 아니, 너가 먹여줄 거야? 뭘 주인을 닮아. 난 내가 맨날 물을 잘 마시는데. 얼탱이가 없네. 내가 먹여줄게. 각해. <laughs> 그래서 옆에 차가 그것도 있어요. 그 홍차 관련된. 나도 물어봐줘요. 뭘요? 뭘 물어볼까? 뭐 물어볼까? 무슨 차 좋아해요? 뭐 좋아해? <laughs> 잉차 잉차. 아, 왜 꼈지롱? <laughs> 늦었지롱. <laughs> 늦었자 늦었자 늦었자. 드자고요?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저는 저는 성공을 하든 말든 그냥 제 옆에 계세요. 그냥 옆에 있어. 어디 가지 마. 알았지? 결혼해도 가지 마. 와이프 따로 챙기고 그냥 나는 옆에 놔둬.
연애해도 옆에다 둬. 연애하는 거는 축하해줄게. <laughs> 결혼하는 것도 축하해줄게. <laughs> 옆에 있어. 아, 봐봐요. 진짜 옴뇸뇸이 잘 보인다니까요, 여러분. 진짜 안 보여서 그렇지. 봐봐요. 봐봐. 봐봐. 음. 되게 잘 보이죠? 음. <laughs>